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야, 요즘에 정말 플스 할인 대란입니다. 저도 근처에 매장에 구경 가 봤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laughs> 국전 이런 데 빼고 사람들이 그렇게 줄 서 있는 거 정말 처음 봤습니다. 너무 놀라고 <laughs> 신기했는데 제가 생각해도 가격 할인도 상당하고 즐길 수 있는 게임도 많고 지금 사는 게 전혀 늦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느끼니까 다들 <laughs> 그렇게 살려고 나오셨을 텐데, 근데 저는 이미 여기 있습니다. <laughs> 플스 프로가 있기 때문에 프로가 어떻게 슬림과 다르고 왜 제가 프로를 선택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얀색 플스4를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기본으로 같이 딸려있는 이 듀얼쇼크 하얀색도 갖고 있고, 추가로 구입했던 이 빨간색, 저희 집에 뭐 딱히 누가 올 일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laughs> 두 개를 두고 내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했었죠. 삼성 QLED 65인치 4K TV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매일 새벽에 게임을 하는데요. HDR 상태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새벽에 게임을 하기 때문에 요 헤드폰을 꽂고 사용하는데요. 이 듀얼쇼크 아래쪽에 헤드폰을 꽂는 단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 레이저 게이밍 헤드폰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데 착용감도 상당히 편안한 편이고요. 소리가 엄청 선명하진 않는데 장시간 써도 그렇게 부담이 없는 스타일의 사운드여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춰놓고 게임을 합니다. 프로 모델은 성능을 끌어올려서 나온 모델이죠. 일단 CPU 면에서도 둘 다 AMD CPU를 사용하고 있는데 clock 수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연산 처리가 조금 더 빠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램도 대역폭이 더 넓습니다. 이 그래픽 처리 성능, GPU 성능의 차이가 좀 큰데요. 약 2배 이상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고해상도 결과물을 즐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변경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림과 사이즈나 외형 면에서도 상당히 다른데요. 약간 3층 구조 정도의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슬림 모델은 그거보다 조금 낮은 이렇게 한 2층 구조 정도의 느낌으로 사이즈 외형이 다르고요. 무게도 이쪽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플스는 놓고 사용하는 거치형 기기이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전력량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쪽이 조금 전기를 많이 먹긴 해요. 그 부분은 감수해야 되는 차이 부분이고요. 입출력 단자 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의 USB 포트가 앞면에 있는데 그거 외에도 뒷면에도 USB 포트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외장 SSD를 연결한다거나 그럴 때 확실히 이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슬림 모델은 USB 포트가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외부 장비를 연결해야 되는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홈시어터를 연결한다거나 다른 외부 오디오 장비를 연결할 때 광출력 단자라는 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프로 모델은 그게 남아 있고요. 슬림 모델은 광출력 단자가 삭제되어 있기 때문에 오디오 출력 면에서도 구성을 조금 다르게 해야 되는 그런 차이점도 존재합니다. 어쨌거나 이런 차이들이 있지만 게임들은 물론 다 즐길 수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즐기겠다 싶으면 사실 슬림도 나쁜 선택은 아닌데, 저처럼 이렇게 4K 환경을 즐기겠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프로를 사는 게 좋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금액이 낮아진 상황에서 <laughs> 사두는 게 정말 이득이 된다고 보고, 게임 외에도 멀티미디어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넷플릭스를 본다거나 유튜브를 본다거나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프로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저는 4K 모드를 선택해서 지금 4K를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메뉴나 모든 것들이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슬림 모델은 여기서 이제 1080p까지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4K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다면 제발 프로로 가시기를 추천합니다. 본인이 나중에 보고 차이를 느끼면 와 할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라이즌 제로던이라든지 일부 게임들은요, 플스4 프로 전용으로 여러가지 개선들이 들어가서 더 나은 경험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소프트들이 있어요. 또 성능적인 차이로 인해서 로딩 속도도 다릅니다. 플스 프로 쪽이 조금 더 읽어온 속도들이 빠르고요. 게임할 때 중요한 게 프레임이죠. 그런데 플스 프로는 일부 게임에 대해서 이런 부스트 모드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80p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런 차이점으로 이점을 얻을 수가 있고요. 내가 게임 방송을 한번 해보고 싶다, 또는 리모트 플레이로 다른 곳에서 플스 게임을 해보고 싶다, 그럴 때도 차이가 발생하는데, 프로 모델은 1080p까지 방송을 하거나 리모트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슬림 모델은 720p까지만 가능합니다. 꼭 내가 4K 디스플레이를 안 쓰더라도 더 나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확실히 프로 쪽이 좋습니다. 프로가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가격 부담이 꽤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laughs> 좋은 상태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조금 더 고민해서 슬림 모델을 사야 됐다면 지금은 망설임 없이 프로로 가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당장 4K 디스플레이가 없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차후에 대부분 이제 새로운 모니터나 TV를 사면 대부분 4K 이상 쓰게 될 거기 때문에 그럴 때도 이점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저는 프로 모델을 사시라고 꼭꼭 권해드리고 싶고요. 좋은 놈으로 구입을 하셔서 재밌는 게임 많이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안녕!